마지막이다, 여러분. 속도와 거리 굉장히 쉽습니다. 매우 매우 쉽습니다. 그냥 거의 뭐 책상에 바로 올리고 들어도 이해되는 수준. 자, 위치함수 미분함 뭐였죠? 이야, 이거 확실히 차이가 나네. 고등부는 대답이 나오는데 중등부는 어, 속도입니다.
아, 가속도. 기다려, 가속도.
그건 필요 없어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속도를 적분한 식은 일단 위치함수입니다. 괜찮나요?
네.
그러면은 문제에서 아마 속도함수를 줄 거야. 자, 속도함수를 줄 겁니다. 뭐 어떻게 할까?
어?
자, 내 맘대로 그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넓이를 잠깐 이, 오, 자, 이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를 잠깐, 자, 일, 삼, 자, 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t, 시간축이고요. 자, 여기는 속도입니다. 괜찮나요? 자, 속도함수가 이렇게 그려졌다. 자, 그러면은, 자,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브이티 디티 하면은 지금 뭐 나와요? 이 나옵니다. 넓이. 괜찮아요? 됐어? 자, 이거 외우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요거 식 좀 잠깐 뜯어볼게. 이 적분은 뭐 돼요? 위치함수 되죠.
어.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적분하고 일 넣고 마이너스 적분하고 영 넣고 해가지고 이인 거야. 맞지? 이해돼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뜻이 뭐야?
네.
일 초일 때의 위치입니다. 맞나요? 이거는 영 초일 때의 위치야.
네.
일 초일 때의 위치에서 영 초일 때 위치를 빼서 이라는 거는 일 초 동안 내가 얼마만큼 움직였다는 얘기입니까? 이만큼 움직였다는 얘기가 되겠죠. 결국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은 영에서 일 초 동안의 자, 위치 변화량이라 부릅니다. 위치가 얼마만큼 변화하였는가. 이해돼요? 자, 한 개 더 볼게요.
네.
integral 영에서 삼까지 브이티 디티 하면 얼마 나옵니까? 넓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답이 안 나온다. 뭐야? 이런 뭐고? 무시고! 자, 영, 삼이니까 자, 저기 나와 있는 넓이를 이용하게 자, 이렇게 찢으시면요. 자, 얘는 이가 나오고 얘는 밑에 있으니까 음수가 나오겠습니다. 괜찮나요?
아, 네.
됐어요? 어, 따라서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맞지? 그럼 잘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 적분하고 삼 집어넣고 마이너스 적분하고 영 집어넣었어. 그럼 얘는 의미가 뭐라고 여러분?
삼,
삼 초일 때의 내 위치고요. 이거는 영 초일 때의 위치야.
따라서 얘의 의미가 뭐냐면 영에서 삼 초 동안의 위치가 얼마만큼 변화하였는가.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예를 들어서 원, 내가 뭐 원점에서 출발했다. 그러면은 일 초 동안에 이만큼 앞으로 가서 양방향 괜찮습니까?
네.
그리고 이 초, 삼 초 뒤로 오만큼 갔으니까 이렇게 돼. 괜찮아요?
네.
따라서 영 초에서 삼 초까지 위치가 얼마만큼 변화하였습니까? 삼만큼 변화하였구나. 아, 마이너스 삼만큼 변화하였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
음.
이해돼요?
네.
괜찮아요, 여러분?
네.
질문. 돼?
네.
자, 음, 내가 일 영에 있었대요.
네.
그러니까 일이라는 위치에 있었대.
네.
일이라는 위치에 있었대요. 오 초 후에 어디에 있니? 그림은 잽니다.
오.
똥 싸고 있네. 오 초 후에 위치가 어디입니까? 저 그림의 의미는 압니까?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아니야. 자, 저 그림의 의미는 영에서 일 초 동안은 이만큼 앞으로 갔고 일에서 삼 초 동안은 뒤로 오만큼 갔으며 이 삼 초에서 오 초 동안은 앞으로 이만큼 간 거야.
아, 일이라는 위치 마이, 어? 어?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영에서 오 초 동안 위치 변화량이 얼마입니까? 오 초 동안 총 위치 변화량.
마이너스,
사만큼 앞으로 가고 오만큼 뒤로 간 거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원래 위치가 일이니까 오 초 뒤에는 어디에 있다?
영.
영이 되겠죠. 결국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식으로 나타내면 원래 위치 플러스 오 초 동안의 변화량을 계산해 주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음.
이해돼요? 괜찮아? 여기까지 됐어? 자, 이제 한 개 더.
네.
자, 영에서 오 초 동안 총 움직인 거리를 구해달래. 얼마입니까?
오.
어치. 이만큼 앞으로 움직였고 오만큼 뒤로 움직인 거고 이만큼 앞으로 움직였으니까 총 움직인 거리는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이 더, 이 되면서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이 되면서 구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결국 이 총 움직인 거리라는 거는 same same 뭐랑? 곡선과 T축이 이루는 넓이가 되겠네요. 괜찮나요? 우리가 앞에서 배운 넓이 구하면 구 나오잖아요. 됐어요? 질문. 질문. 끝이야. 저것만 알면 돼요. 자, 그래서 넓이가 곧 이동 거리다. 근데 이제 위에 있으면 앞으로 양방향으로 움직인 거리고 밑에 있으면 음방향으로 움직인 거리다 라는 거랑 이 위치 변화량 개념에 대해서 완, 완벽하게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정리하십시오. 문제 한번 볼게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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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자, 속도 함수를 줍니다. 저렇게. 오메. 자, 영 초일 때 위치가 일이래요. 이 초일 때 위치를 구해달래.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원래 위치에서 시각 이일 때니까 아, 영부터 이까지 얼마만큼 변화했는가를 그 변화량을 더해 주시면 정답. 질문. 이해돼요?
네.
일에서 삼까지 위치 변화량 대놓고 물어보네. 일에서 삼까지 얼마만큼 변화했는가. 질문.
없어요.
돼요, 민서? 움직인 거리 나왔다. 그럼 넓이입니다. 자, 그러면은 T절편 구하러 갈게요. 그림을 좀 그려야 되겠다. 그치? 일이랑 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영에서 십이가 될 거고요. 자, 이렇게 그림 그려질 거고 여긴 안 그려지겠다. 시간은 음수가 안 되니까. 됐죠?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뭐래? 일에서 삼까지니까 아, 이 넓이랑 이 넓이를 구해달라는 얘기구나. 됩니까? 요건 공식 쓸게요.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자, 일이네요. 괜찮아요, 여러분? 자, 그 다음. 자, 요 넓이는 integral 이에서 삼까지 자, 저 브이티 디티 하면 되겠네요. 양수니까 그냥 강적분하면 넓이 나오겠다. 괜찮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더해주시면 됩니다.
네.
질문.
네.
괜찮아?
네.
패스. 자, 그 다음 뭐죠? 지상 십 미터 높이에서 처음 속도 삼십으로 똑바로 발사한 물체의 속도 함수를 줬어. 그러면은 위치는 높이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발사 후 오 초가 지났을 때 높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
오 초. 십, 아니, F 영에서 오.
불러주세요, 식. 식 불러주세요, 식.
F 영에서 오.
F, F가, F가 왜 나왔어?
F, 이거.
Integral? 아, integral.
네. 영에서 오.
영에서 오까지
삼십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십 티 디티 플러스 십 맞습니다.
플러스 십.
십 초에서 오 초 동안 변화량을 더해주시면 그때의 높이가 나오겠죠. 이해돼요? 만서 질문.
네.
민서 질문.
그 지상 십 미터에 더해서 십 더하는 거예요?
음. 어, 원래 위치가 십에서 이제 오 초 동안 얼마만큼 움직였는지 보면 되잖아.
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십 미터의 위치에 지상에서 있었어. 근데 오 초 동안 갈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은 요 높이가 지금 오 초 동안의 변화량이 되겠네.
아,
그러면 십에서 오 초 동안 변화량을 딱 더해주면은 그때의 높이가 나오겠다.
아, 네.
이해돼요? 자, 최고 높이 도달했을 때 최고 높이 시우 띄우. 자, 여기 속도 얼마입니까? 그렇지. 속도가 영일 때 언제죠? 삼 초다. 결국 삼 초일 때 최고 높이니까 삼 초일 때의 높이 식 뭡니까? 십 플러스 영에서 삼만큼 얼마, 얼마나 변화하였는가 하시면은 끝나겠네요. 질문. 오 초 동안 움직인 거리를 구해달래. 자, 그림 그려야 되겠습니다. 자, 영, 삼십, 자, 오, 하, 마이너스 이십. 괜찮나요? 여기까지 됩니까?
네.
자, 그러면 그냥 어차피 integral 할 필요가 없잖아. 직선이네요, 여러분. 삼각형 넓이 사십오.
오.
삼각형 넓이 이, 사십, 이십. 사십오만큼 위로 갔다가 이십만큼 아래로 갔다가 총 움직인 거리니까 둘이 더해주시면 정답 육십오.
뭐.
그래서 뭐 곡선이 아니라면 굳이 integral을 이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괜찮나요? 됐어요?
네.
질문하세요.
이거 여기는 위에 올라갔는데 상관없는 거예요?
움직인 거리라서 절대값 취한 겁니다. 넓이 구하려고. 움직인 거리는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절대값을 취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저거 정적분 하려면은 저거 정적분 하면 마이너스 이십이 나오잖아. 근데 문제에서의 정답은 저거를 이십으로 하길 원하잖아요. 그래서 절대값을 취한 그림을 그리고 구한 거야.
음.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십삼 번. 너무너무너무. 노래도 있잖아. 그치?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쉽습니다. 이 뭐 애들 장난하는 문제도 아니고. 속도함수가 여기 있어. 넓이 얼마입니까? 이, 넓이 이분의 일, 넓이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괜찮습니까? 육 초일 때 위치 얼마입니까? 이만큼 앞으로 갔다가 이만큼 뒤로 갔다가 이분의 일만큼 앞으로 갔으니까 자, 출발 지점이 영이다. 그치? 그럼 얼마, 얼마 어디 있어요 지금?
이만큼 앞으로 갔다가
이만큼 앞으로 갔다가 이만큼 뒤로 갔다가 이분의 일만큼 앞으로 갔으니까 당연히 어디입니까?
이분의 일.
너무 쉽습니다. 초딩 문제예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운동 방향을 바꾼다라는 건 속도의 부호가 어떻게 될 때?
영.
속도의 부호가 바뀔 때.
바뀔 때.
자, 따라 속도의 부호가 바뀔 때는 이 초입니다. 괜찮나요?
네.
이 초부터 두 번째 바뀔 때 언제입니까? 오 초입니다. 결국 이 초에서 오 초 동안에 움직인 거리, 초딩 문제죠? 이가 되겠습니다. 그치? 질문. 질문!
없어요.
수투 고생하셨습니다.